또 이해해. 재밌겠다. 재밌겠다.
다시 오시고
운전 자기 하는 거야?
어, 앉으세요.
쉣.
그 앞에 타시면 돼요. 그 레버 보면은 앞으로 밀면은 우회전이고 우회전 가고 가운데 놓으면은 직진.
네. 네. 네.
그다음 뒤로 빼면은 좌회전.
네.
잘 해봐.
페달도 뒤로 밟으면 뒤로도 가요.
네.
아, 네.
네, 그 즐거운 시간 되시고 삼십 분 안에 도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오호. 어때, 자기 오랜만에 타니까 어때?
응?
어때?
벌써 힘들어.
방금 노답이다, 정말. 신나 보이는데, 생각보다? 신나 보이는데? 자기 우회전으로 가주라. 우회전 기어 박았다. 직진 가자, 이제.
하나도 안 보여.
자, 약간 이렇게 누워, 뒤로.
안 보여, 그래.
왜 안 보이지? 왜냐면 이거 우리용이 아니거든, 이거. 애들용이거든. 그래서 그래. 됐어. 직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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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밟지 말고 가만히 있어.
왜 넘어가야지.
왜 이렇게 출렁대지?
파도가 오니까 출렁대지.
왜 파도야, 이게?
돌릴 수 있어, 돌릴 수 있다.
나 지금 좌회전으로 뛰.
우회전으로 돌려, 우회전으로 후진해. 우회전으로 후진하라고. 십 분, 십, 아, 십오 분 정도 됐겠다, 아까.
응. 아이고, 바짝 박았다, 또. 오십팔 층에 있는 스시초코.
아, 네.
좀 일찍 왔어요.
아, 한 시간 일찍 오셨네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이쪽에 앉아도 돼요? 해요.
아니요, 거긴 네 분 또 따로.
아, 그래요? 따로 이게 해가 안 보이네.
네.
어.
사시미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사시미 네 가지 준비해드렸고요. 사시미 소금에 드셔보신 거 있으신가요? 프랑스산 게랑드 천일염 준비해드렸거든요. 소금이랑 와사비 두 가지 곁들여서 드시는 순서는 능성어, 여기는 부시리 뱃살입니다. 그리고 참치 뱃살이고요. 그리고 도다리 안쪽에 성게알 말아드렸습니다. 도다리 안쪽에 성게알 말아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도미 뱃살입니다. 스시도 마찬가지로 소금에 드셔보셔도 괜찮습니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기름을 덮어서 그냥 드셔도 괜찮습니다. 우니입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우와. 우와. 모르세요. 베스트 아인슈페너에서 시나몬 딥 블랙 먹겠습니다. 오케이.
안녕 여러분, 새벽입니다. 오늘은 출근하는 길이에요. 집에서 한 일곱 시 사십오 분쯤에 나와요. 그러면 아홉 시 반까지 그 전에 회사에 도착합니다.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회사 가는데. 요즘 통 큰 바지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 바지에 정말 캐주얼한 신발을 매치해봤어.
세팅은 어느 정도 다 끝났나? 그 네이트온 만들려고 하는데 다른 친구들 많이 사용하신다고 해가지고 음. 그거 그 네이트 닷 컴이라고 그 유명한
중갑
그 필수로 되지?
다시 한번 다시 할까요?
네네.
헐, 이런 것도 팔다니. 레트로 게임기 너무 귀엽다. 약간 무슨 길 이런 거예요?
몰라요, 저도. <laughs> 달빛 로드라 그러네.
요즘 뭐 핫한 게 막 용산에도 있어. 아,
네.
어, 달빛 로드인가 봐요.
광희문화마을.
아, 이쯤 오면은 약간 사내 커플들 여기서 씨씨 막 걸어다닐 것 같은데.
<laughs> 그 약간 성수동 같아요. 성수동. 막 간판 없고 막 이런 거.
이런 데서 살면은 뭔가 드라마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
좋을 것 같아. 맞아.
나 좀 가깝게 가야겠다.
엄마, 차 빠질 뻔했어. 다락방 같은 느낌인데요?
유튜브 하세요?
아, 네. <laughs> 어디 앉을까요? 네. 엄청 예쁘다. 이게 산미 있는 거라고 하셨구나.
네.
아.